이게 이거를 두 달을 했어, 두 달. 나는 그 소리 나고 엔진 안 갈고, 그것도 TV에서 나오기 전에 전조 증상이 이미 나왔어. 나는 그분이 보면 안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이승현입니다. 자, 오늘은 충남 보령이에요. 저하고 되게 친분이 있는 형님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승현이 선배고요. 아주 친한 제 후배예요.
BMW X6 차량이에요. 이 차를 구입을 하시기 전에 참 차를 많이 바꿔 타셨어요. 기변을 많이 하셨어요.
많이 했죠.
예, 근데 전부 다 하나같이 그렇게 사연들이 다 있었다고. 예.
네.
<laughs> 일단 처음에 타던 차량이 K5 하이브리드. 네.
처음에 하이브리드를 탔었지, 이제. 그때는 이제 뭐 연비 이런 거보다도 하이브리드라고 처음에 나왔으니까 신기하잖아.
예, 예,
이제 그때 당시에 친구가 기아에서 이제 딜러로 일했었는데 가서 한번 구경 갔다가 시동 한 번만 걸어보자.
예.
이거 누르면 된다. 눌렀어.
예.
시동이 안 걸리는 거야.
<laughs>
야, 이거 왜 새 차가 왜 망가졌어? 시동이 안 걸려. 걸렸대.
예.
<laughs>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타봤는데 다 좋았는데 좁다라는 느낌이 좀 와서 그때 이제 가족들도 좀 태우고 이러고 다니고 싶은데 그때 이제 차를 바꿨지. 그리고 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이거 그때 당시에 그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뭐 어느 일정 타다 보면 이제 이거 교환을 해야 되는데 수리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 누가.
그, 예. 예.
그래서 아, 이거 탈 만큼 탔으니까 그냥 갈아 타자고 해서 이제 그때는 이제 조금 넓은 실내가 공간이 좀 넓은 차를 타기 위해서 이제 차를 갈아 탔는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생긴 거지 이제.
K5 하이브리드 탈 때는 특별히 문제가 있거나 그러진 않았죠.
없었어.
그런 문제는 없었고.
그때는 괜찮았어, 다.
근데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여기 충남 보령에서부터 직장이 부여죠.
많진 않아.
예, 부여까지.
부여까지
그것도 맨날 출퇴근하신 거예요?
매일 출퇴근.
매일.
거기다 또 주말이면, 그러니까 1년에 한 6만? 하이브리드 때는 더 타는 것 같아. 한 7만 정도 탄 것 같고, 그 후부터는 1년에 한 6만 좀 넘게 찍은 것 같아.
예. 2년만 소유해도 10만 원이 그냥 넘어가는 키로수를.
그렇지.
그 차는 몇 년 탔어요? 하이브리드는?
2년 조금 안 될걸?
2년 좀 안 됐으면 거의 10만 킬로대쯤 돼서 교환을 하셨구나.
갔지. 예.
그리고 차를 교환하신 차량은 어떤 차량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예전에는 현대차만 탔는데 친구가 기아에 있다 보니까 그것도 그게 되더라고 또.
네,
그래서 K5 타다가 또 그 친구한테 K7을 출고를 했지.
그렇죠. 그때는 가솔린 차 샀죠.
예, 가솔린 3000cc.
3000cc짜리 가솔린. 그 차랑 하이브리드랑 연비 차이가 되게 많이 나지 않았어요?
이런 거 있잖아. 우리가 이제 공식연비라고 하죠. 뭐 이 차는 뭐 리터당 공인연비 얼마, 이거는 뭐 얼마.
공인연비, 공인연비.
근데 그거를 놓고 생각했을 때는 아, 뭐 이 정도 뭐 그래도 뭐 그냥 뭐 한 달 기준했을 때 뭐 한 번 더 넣지 뭐.
예.
뭐 이런 거였어 이제.
예.
근데 타보니까 안 그래.
<laughs> 예.
<laughs> 뭔지 모르게 야, 이거 뭐 너무 이 체감으로 팍 오는 거야 그게.
그쵸.
하이브리드 때하고.
거기다가 2000cc 휘발유에서 하이브리드가 붙은 거랑 또 3000cc 그냥 가솔린이니까 차이가 엄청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걔네들이 얘기한 그 연비 두 개 연비를 보고 계산해 보면 별것도 아니거든.
네, 근데 그 숫자로는 사실, 예, 실제 타는 거랑 그 공인연비는 살짝 좀 안 맞죠.
안 돼, 안 돼. 예. 아, 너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그때는. 주유소를 한 달에 한 4번 정도로 갔단 말이지.
네.
K5 탈 때.
네.
근데 K7 오면서 6번 갔어.
두 번 더 넣는 거네.
두 번 더는 거야. 이제 약간 두 번이 안 되는 건데, 뭐 한 대 두 번, 뭐 이렇게, 그러니까 대충 따져 보니까 두 번 꼴은 더 간 것 같더라고.
예. 그것만 해도 10만 원 이상은 더 들어갔겠네요.
근데 이제 그것보다도 이제 기름을 많이 먹고 그거보다도 주유소를 자꾸 자주 가게 되니까 예전 같으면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가던 게 일주일이 다 안 갔는데도 주유소를 또 가야 되고 저번에 넣었는데 또 이번에 또 가야 되고 또 가야 되고 이게 이상하게 굉장히 그 두 번 더 가는 건데도 체감은 엄청 자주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예.
K7 타고 부여 출퇴근하고 그러니까 금액적으로 그때 K7 탈 때는 기름값 한 70만 원 정도?
70.
예, 70만 원 정도?
K5 탔을 때는 한 50만 원 정도.
70, 예, 4, 50 정도.
4, 50 정도.
근데 저기 K7 넘으면서 6, 70 정도. 그 정도로 그냥 그 어플 보니까 그 정도 나오더라고. 타기도 많이 탔는데 동선이 항상 같은 동선이니까. 근데 이제 K7 때는 승차감 같은 거는 완전히 틀리지.
그렇죠.
편하지, 넓지.
아무래도.
뭐 특히 뒷좌석이 넓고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고 어떤 이렇게 이제 주행하는 것도 느낌이 약간 다르지.
예, 예.
근데 이제 가장 좋았던 거는 좀 이게 공간이 좀 넓었다는 거. 여유 있게 쓸 수 있, 체격이 있으니까.
넓었다는 거. 예. 근데 그 차를 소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또 차를 바꾸셨었죠?
K7?
예, K7을 타시다가 그때 기변한 게 BMW 520D로 교환을 하셨었잖아요.
520D로. K7을 타고 처음에는 그걸 못 느끼다가 한 6개월 정도인가 미세하게 뭔가 이상한 그 소리가, 잡소리가 자꾸 들리길래 처음에 신경을 안 썼거든.
네. 네. 어느 쪽에서요? 엔진 쪽에서?
앞쪽에서.
앞쪽에서? 엔진 쪽에서?
그래서 이게 처음에 그 무슨 소리인지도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그냥 별로 크게 나지 않아서 탔는데 이게 이제 한번 들리기 시작하니까 계속 들리는 거야, 이제.
그렇죠.
그래서 가만히 이제 신경 써 듣다 보니까 이 분명히 엔진 쪽에서 나는 건데 이 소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딸그락 소리가 아니라 머리 깎아먹는 소리가 자꾸 나니까 센터로 이제 들어가지, 처음으로.
네.
그랬더니 처음에는 가서 센터 가서 시동 걸고 해보니까 안 나. 뭐 안 나니까 할 말이 없잖아. 뭐 다시 왔어.
네.
그것도 일 뭐 다녀. 그럼 또 나.
네.
그럼 또 쫓아가. 그럼 또 안 나. 이게 <laughs> 이거를 두 달을 했어, 두 달.
아,
거기도 센터에서도 아니 안 들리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지 못한다. 나중에는 이제 이게 소리가 나는 이제 어느 때에 그 소리가 나는지가 이제 대충 이제 알겠더라고.
네.
아, 이게 저속으로 오르막 약간 힘 받을 때 그때가 딱 나더라고.
살짝 언덕배기.
어차피 그쪽 센터에도 이제 여기 지방이니까 아니까 한 명 타라고, 오늘 일 못한다고 나랑 같이 다니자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직접 운전을 하고 했는데 이제 시내를 몇 바퀴 돌고 이제 왔다 갔다 그냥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다니다가 그 소리를 딱 들은 거야, 이제.
네.
아, 이거 이 소리 이거 문제 있다 해서 갔는데 센터 들어가니까 얘기가 틀려지는 거야. 거기 사장인가?
네.
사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 서비스 센터에도 센터장이나 누가 있을 거 아니야.
뭐 센터장이라고, 예, 예,
오더니 아, 이 차는요 원래 이런 소리가 나는 거고요. 이 엔진은 무슨 뭐 D 무슨 엔진이라고 하더라고.
음, GDI, 음,
GDI 엔진. 이거 원래 이런 뭐 출력이 좋다 보니까 이런 소리가 나는 거고요. 이거 다 나는데 아, 우리 사장님만 예민하셔가지고 이거 갖고 따지는 거다. 다른 차는 이보다 더 나요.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다 타요 이러는 거야.
음, 음,
나 좀 나만 바보 되는 거잖아.
아,
근데 그래 놓고 왔는데 아니야, 이거는. 그렇게 넘어갈 소리가 아니야.
음, 예,
차에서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건 상식, 이건 상식이거든.
음,
그래서 그 후로 계속 거길 찾아가고 하다가 나중에 거기서 해결 안 돼가지고 대전으로 갔지.
음,
대전 센터로 갔더니 대전 센터도 두 번을 갔어. 첫 번째는 이상 없대.
네,
그 두 번째 이제 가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얘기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했더니 그제서야 엔진을 갈아주겠다. 엔진은 어디를 갈아주실 건데요?
음,
그랬더니 통째로 갈아준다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딱 그때 아, 이건 문제 있는 거구나.
음,
그리고 그때 당시에 또 내가 아는 지인분이 똑같은 K7을 탔단 말이야.
네,
근데 그 내가 그 증세를 초기에 그런 증세가 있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뭐 어디서 만나고 약속했는데 안 오시는 거야, 이분이. 그래서 왜 안 오세요?
예,
그랬더니 아, 좀 차 문제 생겨서 못 온대. 지금 어디 계시는데? 그랬더니 카센터가 있다는 거, 아니 서비스 센터가 있다는 거야.
음, 네, 네.
그래서 가봤어. 근데 왜요? 사고 났어요? 그랬더니 아, 사고 난 게 아니라 엔진이 깨졌대. 아니 뭐 어떻게 엔진이 깨져요? 뭐 어디 다니셨길래? 그랬더니 도로를 주행 중에 뭐가 빡 하더니 오일이 막 바닥으로 다 쏟아졌다는 거야.
깨졌구나.
그래서 밑에는 이제 내가 갔을 때는 리프트로 들어놓은 상태고 뭔가를 주워 갖고 왔더라고, 이분이. 쇠조각 같은 거. 그리고 엔진 밑을 나도 봤어.
예, 예, 예.
그랬더니 구멍이 이렇게 딱 나 있는 거야.
컨로드 나가면서 뚫고 나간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때는 뭐라고 얘기했냐. 바닥에 돌이 튀어가지고 맞아서 깨진 거라는 거야.
음,
<laughs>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방송 나가고 나서 대판 따져가지고 그 비용을 다시 받기는 했어.
예. 아, 나중에 청구를 해서 자기 돈 주고 먼저 수리하시고.
했지. 이제 그걸 가져가서. 왜 그러냐면 TV에서 나온 대로 구멍 이만큼 나 있고 connecting rod인가 부러진 그 피스톤까지 다 있었으니까 사진 다 찍어놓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청구해가지고 받기는 했더라고. 근데 중요한 거는 아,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안 되잖아.
음, 음,
나중에 뉴스 보니까 뭐 다 그렇게 교육을 시켰다고는 하더라고. 센터 거기다.
음,
그래서 나는 그 소리 나고 엔진 안 갈고 팔았지.
음.
팔을 때 되게 막 조마조마했거든. 이거 그분이 보면 안 되는데.
개인으로 팔았어요?
<laughs> 상사에서도 저거 에피소드가 뭐냐면 내가 가지고 가면 되는데 갈 시간이 없는 거야, 일하느라고.
상사.
그쪽에서 좀 와주세요 했어. 이 시간이 다 해놨는데 이분들이 차를 가지고 갈 거 아니야. 아, 가다가 그 소리 나면 어떡하지?
<laughs>
<laughs> 근데 뭐 다행히 뭐 그분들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기 안 하고 해서 이제 팔고.
예.
너무 근데 내가 그렇게 해서 그것 때 그 문제로 기아를 다니면서 너무 막 화가 난 거야. 소비자한테 대응하는 게. 그래서 아, 나 진짜 더럽고 치사해. 내가 진짜 이제 국산차 안 탄다고. 그래서 이제 520으로 갔지 이제.
그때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520D를 사셨었구나.
친구들이 이제 뭐 그 딜러들 많이 있는데, 아, 난 이제 내 인생에 이제 국산차는 내가 차 안 타면 안 탔지, 나 국산차는 안 탄다고 그랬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520으로 딱 갈아 타버린 거야.
그때 주행거리가 얼마나 됐었어요? K7?
K7도 7만 이상 탔을 걸 아마?
한 7, 8만 정도 됐었나 보다.
네, 7만 정도. 손해는 봤지. 계속 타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중고차 팔면 손해는 많이 보니까. 근데 아유 막 짜증나니까 막 이제 막 차만 봐도 화나는 거야. 그거 진짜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참 그걸 가지고 센터 가서 얼마나 이게 안 돼. 우리가 소비자가 가서 아무리 얘기해봐야 얘들이 이상 없다고 하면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런 부분이 진짜 이제 짜증났고, 주변에서는 야, 뭐 벤츠, BMW 수입차는 더 해. 그래. 더 해도 난 이거 살래.
<laughs> 그러니까 이미 화가 너무 많이 나 있는 상태니까.
아, 얘들은 그래, 우리 자국민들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520도 이제 처음에는 좋았는데 <laughs> 520도 이번에 화재 사고 나고 막 냉각수가 없다는 거예요.
2부 예고.
경고등이 뜨는 거야. 이게 안 먹어. 깜짝 놀라서 빨리 세웠지 이제.
그런 차들만 걸렸죠.
아, 그러니까.
<laughs>